자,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아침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 저는 적풍 유경훈이고요. 오늘 미증시 시황 그리고 오늘 한국장 대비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미국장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하루였었는데요. 어, 어제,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나온 파월 의장의 발언, 음, 기준금리 너무 공격적으로 내리면 인플레이션 억제에 영향을 준다. 그리고 현재 미국 증시가 너무 고평가돼 있다 라는 발언들에 영향을 주면서 어제 아시아에서는 한국만 빠졌어요. 일본, 중국은 다 올랐거든요. 그래서 한국만 빠져가지고 아, 이게 우리나라에 뭐 문제가 있나 싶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미증시도 하락을 하게 되면서 파월의 발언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파월이 중요하게 보는 거는 결국 지표거든요. 이제 다가오는 목요일에 고용지표, 우리가 많이 보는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아홉 시 반에 나올 거고요. 금요일 날에는 피씨이 물가 지표가, 어, 아홉 시 반에 역시 나올 거라서 요 시간대에 항상 지표를 잘 보시면, 어, 파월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월의 발언은 막 기존의 기조가 바뀌었다고 보지 않아요. 근데 똑같은 기, 똑같은 기조와 똑같은 시각으로 보고 있는 건데 그만큼 우리 투자자들이 좀 불안한 게 아닌가, 어, 해석을 좀 부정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증시에서는 빅테크 대체로 조정이었었고 테슬라 혼자만 불쑥 올랐습니다. 요즘 테슬라가 굉장히 강한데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일단 테슬라가, 어, 로보택시에 요즘 힘을 많이 싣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로보택시에 힘을 싣고 있는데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자동차가 안 팔리니까 자꾸 이제 미래지향적인 좀 먼 미래 얘기를 자꾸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다가오는 다음 주죠. 다음 주 시월 이일 날 발표하는 테슬라의 삼 분기 차량 인도량이 이번에 예상보다 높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가고 있고, 트럼프와 삼 개월 만에 만나서, 어, 화해 모드로 가고 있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트럼프랑 만난다는 게 이게 좀 부정적일 수도 있잖아요. 다시 정치활동 재개하는 거 아닌가? 근데 우려보다는, 어, 관계가 좀 좋아졌다고 한 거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만남과 만남 전후에 이 애널리스트들의 이 목표치를 보면은 티가 확실히 날 거예요. 구월 중순만 하더라도요. 구월 초 중순만 하더라도 지금 테슬라 차량 안 팔린다고 막 그랬을 때였어요. 이게 이제 중국 인도량 나오기 전이거든요. 막 다 하향이야, 다 하향. 어, 바클레이즈는 이백칠십오 달러. 목표가 다 하향. 모건 스탠리도 하향. 뭐 티디 코엔 삼백 달러대, 씨에프알에이 삼백 달러, 캔터 피츠제럴드도 삼백오십오 다 하향시켰어요. 골드만삭스도. 근데 일론 머스크 트럼프 만나서 어, 서로 관계 이상 없다. 그리고 중국에서 판매량 이상무, 이번에 유럽 판매량 늘어날 거다 하니까 갑자기 최근에 어, 테슬라 목표치 어, 올라온 거 보이시죠? 오백사십팔 있죠. 오백 있죠. 사백오십 나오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를 계속해서 상향시키는 그런 애널리스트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울프 리서치에서 나온 리서치를 보면은 미국과 중국에서 모두 예상보다 높은 수요가 나오고 있다. 그리고 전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는 일 퍼센트 증가한 거다. 해당 수치는 시장의 평균 예상치인 사십사만 오천 대를 넘어선 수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이제 이거예요. 음, 이제 이번 달이 지나면 자동차 세액 공제가 끝납니다. 칠천오백 달러나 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끝나기 때문에 그 전에 어, 빨리 사자라는 이제 수요가 포함이 된 거라고 보여지고요. 테슬라의 이제 에너지 사업 부분까지 감안했을 때 테슬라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시장의 예상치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예상하는 거다라고 해서 이제 시월 십오일 날 실적 나옵니다. 시월 십오일 날짜 달력에 기억해 놓으시고요. 시월 십오일 날 테슬라 실적 나온다. 근데 실적이 좋을 거라고 지금 선반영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선반영을 생각해요. 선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 나오고 꺾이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실적 전까지는 일단 저는 이 상승세를 좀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에서는 반도체, 어, 마이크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론 실적 나오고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호실적에 빠지는 거는 이거는 마이크론의 전통입니다. 그렇지만 다른 반도체는 양호했어요. 그러니까, 어, 반도체주에 문제가 있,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호재가 나오면은, 큰 호재가 나오면 바로 차익 실현 나오는 거는 요즘 미국, 미국 증시의 흐름입니다. 자, 이제 한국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인데, 아, 이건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할게요. 음. 알리바바와 중국주가 다 올랐습니다. 알리바바가 캐시우드가 매수했대요. 그래서 이제 고가를 뚫었고, 이건 주봉 차트입니다. 어, 삼 년간, 아, 삼 년간 칠십사조 원을 투자한다고 올해 이월 달에 발표했는데, 그거를 증액하기로 발표를 했, 발표를 했고요. 또 엔비디아랑 협업한다. 거기다가 최근에 바이두랑 손잡으면서 엔비디아 의존도를 줄이겠다 등 굉장히 다양한 거를 막 쏟아내고 있어요. 그냥 뉴스가 되게 많습니다. 뉴스가 막 쏟아지고 있고, 알리바바 자체 에이아이 모델에 대한 소식들도 계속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제 미국 아이, 미국의 에이아이가 빠지니까 중국 에이아이가 어제는 크게 주목을 받은 하루였어요. 그래서 바이두가 큰 급등, 그리고 알리바바 급등, 나머지는 그냥 어, 중국주 가니까 그냥 대충 따라 붙는 뭐 테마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알리바바가 크게 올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암호화폐 쪽은 어제 강한 반등을 했어요. 비트코인이 어제 일 퍼센트 넘게 반등했고요. 이건 삼십 분 봉 차트인데 어제 한국장 내내 오르더라고요. 한국장 여기 점심때부터 해서 쭉 올라서 자정까지 상승하다가 장막판에 조금 내려왔는데 어, 그래도 최근에 며칠 동안에 이 가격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저는 반등이 잘 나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관련된 주식들은 지금 시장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지금이 또 눌림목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다음으로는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가 제가 계속 이상급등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날도 소개드렸고 이날도 소개드렸고 오늘 다시 한번 삼 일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엄청 가고 있죠. 지금 월가의 목표가를 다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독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태양광과 그 풍력주도 어제 반등을 했는데 원전이 빠지니까 올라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원전 하락은 신재생의 반등. 근데 사실 미국은 같이 간다 그랬죠. 같이 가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이제 이쪽이 좀 저평가다 보니까 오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플루언스 에너지가 지금 이에스에스 쪽에 대장주인데 어, 요즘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 한국의 이차전지 관련주 지금까지도 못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애들 가잖아요, 벌써. 이제 한국은 항상 좀 늦, 늦으니까 한국 이차전지 관련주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환율인데, 아, 이게 환율이 어제 밤에 천사백오 원으로 끝났습니다. 육, 육 원까지 갔다 왔어요. 드디어 이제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서, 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환경은 나빠졌고요. 한국의 기업들이 수출하는 환경은 좋아졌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단기적인 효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수출하기 위해서 물건을 만드는데 수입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역국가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출 효과는 좀 단기적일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나라 주요 수출품은 뭐가 있죠? 반도체, 그 다음 자동차, 뭐 선박도 있겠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는 단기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석 연휴가 길다 보니까, 어, 한국 증시에 대한 매도가 요즘 나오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어, 당연한 거라고 봐요. 지금 추석연휴 얼마 남았습니까? 이제 일주일 남았어요. 그죠? 다음 주 금요일부터 쉬니까 이제 딱 일주일 남았는데 일주일 뒤에 우리가 일주일을 쉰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슬슬 비중 조절하고 정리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오늘도 주식을 좀 팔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특정 섹터만 공략을 한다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간밤에 들려온 소식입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베센트 장관을 만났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유엔 총회가 한미 정상회담은 없을 거라고 했는데 깜짝 만남이 있을 수도 있다고 그렇게 예고를 했었는데 결국 베센트와 만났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까지 나온 얘기로는 그냥 원론적인 얘기만 했어요. 그냥 안보 협의 잘 되고 있고 어, 내 통상 분야에서도 좋은 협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그렇게 했다고 하고요. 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딱히 언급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미국의 에너지 장관 크리스 라이트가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한국, 일본 기업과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좀 자존심 때문인지 알래스카 한다는 얘기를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에너지 장관은 협의 중이래요. 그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아무래도 쟤네 말이 맞는 거가 아닐까? 뭐 저것도 협상 카드일 수 있지만. 그래서 음, 엘엔지 프로젝트 결국 하는구나. 결국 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어, 밀고 싶은데요. 제가 세진중공업을 올해 상반기에 엄청나게 많이 추천했습니다. 세진중공업, 동방선기, 일승 이 삼 인방을 다른 조선업종도 물론 많이 추천드렸지만 이쪽을 좀 많이 강조를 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엘엔지 선박 관련주거든요. 선박. 최근에 이슈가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어, 동해에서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이번에 성과가 없었지만 외국계 기업이 들어오면서 계속 이어가기로 했다라는 거. 어, 대왕고래는 성과가 없지만 동해 가스전은 계속된다. 이거거든요. 두 번째, 미국에서는 엘엔지를 계속 엘엔지 사업을 크게 벌려서 엘엔지를 어, 미국에서 미국 영토에다가 싸게 공급을 하고 또 다른 국가들한테도 수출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엘엔지 선박이 많이 필요할 텐데 그럼 선박에 들어가는 기자재 기업들을 좀 봐야겠다. 그래서 세진중공업이랑 일승을 많이 밀었었죠. 네. 주가가 이제 보니까 딱 반등할 때가 됐더라고요. 최근에 많이 밀리, 뭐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 약간의 조정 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또 환경이 돼서 제가 또 예고 드렸, 예고 드렸거든요. 이번 주 월요일 날에 이번 주에 조선 방산 저점 나온다 말씀드렸는데 방산은 어제 크게 올랐어요. 조선이 갈 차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세진중공업 차트인데 사실 일승도 똑같아요. 일승도 좋아요. 그리고 다른 조선업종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세진중공업 보실 분들은 매수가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사이, 목표가는 이만 육천 원으로 어, 전고점을 넘기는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음, 그럼 대략 한 잘 먹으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겠죠? 수익 구간. 그리고 손절가는 만 구천오백 원으로 정해드렸으니까 한번 잘 보시죠. 세진중공업이랑 조선업종. 자, 끝으로, 어, 우리 지난번에 공개방송에서 드렸던, 우리 이 주 전 공개방송 추천주였던 심텍이 사만 원의 최종 목표를 도달했고요. 무려 사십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 그 십이일 날 드렸던 내용인데, 마이크론 실적 나오면 이거 실적 잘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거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상대로 잘 갔어요. 오늘은요? 오늘 조심해야 돼요. 어, 마이크론도 하락했고 차익 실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전략이 다 적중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심텍에 대해서는 조심하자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내일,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또 이제 이 주마다 공개방송을 하는데 내일 또 공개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고요. 오전에 딱 짧게 한 시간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도 제가 준비한 종목이 또 있으니 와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밖에 뭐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좀 컴컴한데 오늘 우리나라 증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속보가 나오네요. 김민석 총리가 비자 문제 해결될 때까지 미국 투자 없다라고 뭐 강경 발언을 하네요. 어, 저런 발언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음. 그리고 미국은 어, 유럽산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를 인하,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유지. 그러니까 한국은 당분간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유지될 것 같네요. 자동차 쪽 좀 조심해야 되겠죠. 뭐 저런 얘기 나올 때가 바닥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한국과 미국과의 만남은 에이펙 정상회담도 있어요. 그게 시월 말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월 말에 호재가 있을 수 있으니 주가가 선반영되는 걸 생각하면 뭐 당분간 자동차는 좀 조심해야 되겠고 추석 끝나고 나서 보면 좋겠죠. 네, 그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공개방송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